안녕하세요. 돼지 콜레라 구제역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름도 참 예쁘게 잘 지었는데요. 왜 악당, 빌런이 되었는지, 아, 사주에 나와 있는지 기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사귀지 말아야 할 인간 유형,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기운을 갖고 있는 사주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비겁으로만 매우 신강한 사주, 인성으로만 신강해진 사주, 금으로 가득한, 또 물 또는 불로 가득한, 아, 그런 매우 강한 사, 사주들인데요. 특히 이 제왕일주는 아, 좋을까요? 좋지 않을까요? 아, 보통 사주는 아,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. 뭐 그렇지만은 이 제왕일주는 아, 그렇지가 않다. 좋지가 않습니다. 아, 십이운성의 기운이 가장 좋지만 아, 좋지가 않다. 왜냐? 이 납비 몰라. 남에 대한 인정, 배려 그딴 거는 없다. 내놔줘버려. 이 간여지동의 이 물바다, 물천지, 제왕, 임자일주, 아, 물처럼 부드럽고 유연하게 행동하는 듯해도 굉장히 또 냉정하고 무서워질 수 있는, 아, 재수없게 잘못 걸리면은 아, 임자 만난다 하는 이런 말이 있죠. 이런 사주를 보고 하는 말이다. 아, 살상, 아, 살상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다. 아, 시간은 모르겠지만 이 시간에 화오행이 없다면은 이 사람은 아, 재물도 약하고 이 군겁쟁제죠. 아, 남의 돈을 뺏거나 뺏기는 것밖에는 없는 사주다. 그런 사주요. 이 목화로 흘러야 할 명식이 운이 금수로 흐르면은 또 매우 머리도 총명하지 못하고 운에서 이 정미대운, 아, 갑진년, 신미일, 관살이 많이도 치고도 들어온다. 관살, 관액, 소송, 송사 등 이런 운에 매우 불리한 운의 흐름이 된다. 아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 평생 재물의 흐름은 좋지 않은 흐름으로 흐른다. 이 계해일주는 같은 간여지동의 물바다, 여도 또 계해, 똑똑한 거로는 천재성으로 치면 최고의 일주지만 이 임자는 천재성이 아니라 고집 센 걸로는 최고의 일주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이 임자, 임수의 추로 자위묵지, 이 물천지, 어, 물바다죠. 어, 이 사주의 특징은 정하면 모사요, 동하면 대업 달성이다. 아, 유관순 열사가 되던지 아니면은 아, 삼류 범죄자가 되던지. 이 예전에 김오수 좌파 검찰총장, 이 그분이 그 사람이 임자일주죠. 이 검사가 수사를 해야 될 검사가 수사는 안 하고 수사할 사건들을 다 뭉개기만 한, 이 모든 수사를 못하게 한 게 이 김오수 검찰총장의 한 일의 전부이다. 어, 이 무, 임자일주는 어, 건드리면 안 되는 무서운 성격이 될 수 있다. 냉정하고 또 복수심도 있고 또 물, 수의 일주이다 보니까 탐욕, 호색 이런 기운이 강하고 또 인명을 살상할 수도 있을 만큼 그런 강한 수기운이 강한 아, 그런 사주이다. 임신장생, 갑진, 어, 쇠, 반안살, 임자, 제왕. 어, 이렇게 삼주를 보자면은 그래도 기운이 나쁘지 않은 기운인데 어, 왜 그럴까? 이 신, 신년에 연천고죠. 하지만 생일을 보면은 아, 술, 아, 이 진 글자가 술, 술의 글자가 되죠. 술, 해성. 그러니까 중년에는 그냥 뭐 예술다 하는데 그냥 백수다 이렇게 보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일지가 또 이제 신월에서 생, 생년 진월에서 또 보면은 축, 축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노년에 또 사십에서 육십 살까지의 또 액살이, 또 관액, 똥사 이런 일들이 또 일주에 그런 의미가 있다. 이런 사주가 됩니다. 이 사주가 취향 사주를 보면서 한번 어, 어떨까 궁금해서 한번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